안녕하세요, 커알못입니다. 영상 잘 보셨나요? 오늘은 지미 카페에서 나온 이 모카포트를 좀 보여드리려고 했어요. 사이즈는 비알레띠 뉴브리카 네컵하고 좀 유사한데 조금 더 큰 느낌? 보시면은 좀 투명하게 되어 있잖아요. 그래서 모카포트가 추출이 될 때 추출되는 걸 볼 수 있다, 뭐 이런 거를 통해서 그 크라우드 펀딩을 했던 제품이에요. 저는 그때 뭐 뉴브리카에 꽂혀 있어 가지고 그냥 관심 있게 봤다 뿐이지 실제로 제가 뭐 구매를 하거나 이러진 않았었어요. 근데 우연치 않게 도징링을 만들면서 구독자분하고 연락이 돼가지고 그거에 맞는 도징링을 만들어줄 수 있냐 그래가지고 제품을 실제로 봤어요. 근데 써보고 느낀 점이 일반 모카포트와는 크게 뭐 다르진 않다 그거였어요. 뭐 추출되는 거를 실제로 볼 수 있다 뭐 이런 거 정도? 이 추출부 재질이 플라스틱이에요. 자세한 건 제가 찾아보진 않았는데 사용하시는 분도 화구 쪽에 올리시다가 불이 너무 세가지고 약간 좀 그을린 흔적이 있더라고요. 유리인 줄 알았는데 이 부분도 좀 아쉽더라고요. 칭찬을 해줄 만한 부분 같은 경우는 이 미분 필터가 하나 들어있어 가지고 모카포트를 추출을 하게 되면 이제 미분이 올라오는 거를 좀 막아주기 위해서 종이 필터를 대기도 하는데 영구 필터를 하나 넣어준다, 좀 요런 것들, 요런 거는 좀 칭찬해 줄 만해요. 근데 하지만은 제가 봤던 것 중에 좀 많이 마음이 아팠던 게 주물 상태더라고요. 이제 비알레띠나 이제 타사 제품들을 보면은 안쪽이 상당히 좀 매끈해요. 매끈하고 가공도 잘 되고 그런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이제 주물 형상 자체가 좀 이게 정성 들여 뜬 것 같은 느낌은 들진 않더라고요. 이 까맣게 변한 거는 녹슨 게 아니고 이제 수산화알루미늄이 뭐 착색이 됐다 이래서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거였는데, 실제로 보시게 되면은 안쪽에 있는 주물 상태가 그닥 좋진 않아요. 뉴브리카처럼 압력에 대해서 더 개런티를 한다든지 뭐 이런 부분은 전혀 없고, 좀 심미적으로 모카포트의 디자인을 바꿨다, 요 정도의 제품인 것 같아요. 추출된 커피예요. 그냥 무난 무난 so so합니다. 뭐 더 맛있거나 이런 건 아니에요. 하지만은 뭐 이런 심미적인 효과를 위해서 좀 다른 방향성으로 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좀 고려해 볼 만한데, 단순히 커피를 즐기기 위해서 구매하기에는 조금 제약사항이 있는 제품인 것 같다. 저는 솔직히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. 네, 이상 커알못이었습니다. 오늘도 향기로운 하루 되세요. 안녕.